내일 아침에 입어보고 더 나은 걸로 그냥 입으려고.
Hi.
아, 일 학년 사 반 사진 찍는 너무 슬퍼.
오늘 오늘 만약에 내가 울면 나 혼자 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 니 울면 제일 나도
오늘 왜 옴? 연습할 때? 미친놈들 아니?
어, 리허설 할 때. 리허설 때 노래 틀어주잖아.
어야, 개봐요. 누가 되게 마시는데?
교장쌤이랑 선배.
음, 어떡해. 딱히 안 슬픔? 아, 출연해보세요, 여러분. 인사.
응서 티비 하.
아, 마지막 등교야.
마지막 등교야. 등교가 아니라 하교겠어, 씨.
아, 마지막 하교예요.
씨붕.
마지막 하교요. 인생이 너무 슬프다. 안녕. 내일 봐.
진짜 해봐요.
안녕. 아, 이제 졸업하기 싫어. 고등학교 넘어가기 싫음.
아, 잔지 한 시간밖에 안 됐음.
야, 아, 또 이러네.
정신을 못 차리네. 마지막 등굣길 소감. 같아요. 소감. <laughs> 오, 예.
어, 예.
마염.
여기에 놨어.
학교 도착. 예! 와! <laughs> 아, 예. 아, 예. Yo, yo, yo.
My boyfriend check.
What the fuck? Your boyfriend is Uniche.
유니트.
유니체, 유니체, 예, 예. 블루책 대신 유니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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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니체. Yo, yo. 정신 나갔어. 마지막. 와.
목표 달성. 목표 달성.
하나, 둘, 셋.
목표 달성. 목표 달성.
언. 하나, 둘, 셋.
하나, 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태진이 벌써 온다. 태진이 벌써. 아이고 아이고 저 저 봐라 저 봐라.
하나, 둘, 셋.
절추 절추. 야, 너, 야, 너, 야, 너희 셋 찍어줄게.
하나, 둘.
너, 너희 셋 봐봐. 또, 또, 또 찍어.
나, 나 브이로그 찍어야 되는데.
하나, 둘, 셋. 뭐야?
하나, 둘, 셋.
아니, 방갈이 어디로 튀는데? 방갈이 일로 와. 하나, 둘, 아니요, 아니요. 하나, 둘, 셋. 야, 윤희! 하나, 둘, 셋.
와, 개부럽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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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야, 지금 가야 되는 거야? 지금 몇 분이요? 지금 몇 분인지 아시는 분? 지금 몇 분인지 아시는 분?
삼십.
하나, 하나, 둘, 셋.
잘 지내.
어머, 씨야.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누가 나 불렀어? 일로 오라고, 잠시만. 어머나, 어머나. 아, 정말. 야, 나도. 야, 여기 봐봐. 일단 여기부터 봐봐. 하나. 오케이. 자, 지은 일로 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 새끼 또 왜 울어? 이 새끼 또 왜 울어? 이 새끼 또 왜 울어? 하나, 둘, 셋. 아! 어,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잠시만. 진정하고. 하나, 둘, 셋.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김도윤 본 사람, 김도윤. 아, 빨리! 하나, 둘, 셋.
아야, 못생기노.
어머, 어, 여기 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꺼져! 하나.
아니 맞잖아. 아니 바지기 챌린지라며.
너 그 졸업장 받을 때 범인 할 거야.
삼 번 권, 삼 학년 삼 번 김재희.
감사합니다.
삼 학년 삼 번 김재희. 삼 학년 삼 번 김태희. 삼 학년 삼 번 진석. 자, 삼 학년
이거 어떻게 누르? 오케이 그냥 둘, 셋, 캡처. 음. 어, 간짜.